전국에 푹푹 찌는 찜통더위와 열대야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곳곳에 폭염 경보까지 내려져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더위가 기온과 습도까지 높아 마치 한증막에 들어와 있는 듯한 날씨입니다. 날씨가 더운 만큼 시원한 바닷바람과 함께하는 해수욕이 간절해지죠. 강한 자외선에 대비해 자외선 차단제와 모자, 선글라스 등을 준비하시고 시원한 해수욕 즐기시러 가보실까요? 먼저 황해 중부 해수욕 지수입니다. 모두 좋음 지수를 보이며 어디로 가셔도 즐거운 추억 쌓을 수 있겠는데요. 파고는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미터로 낮게 일고 수온도 이십 도 안팎으로 적당합니다. 다음은 황해 남부입니다. 황해 남부도 지수 좋음 지수를 보이는데요. 수온이 이십이에서 이십오 도 이내로 좋음 지수를 보이고 있고 파고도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미터로 아이들과 수영하기에도 좋겠습니다. 남해 서부입니다. 남해 서부는 세 곳이 개장해 있는데요. 명사십리 해수욕장은 파고가 영 점 일 미터 이내로 잔잔하고 수온도 이십사 도 이내로 물놀이하기에 최적의 조건입니다. 다음은 여름철 피서지의 중심지인 부산과 경남 해역입니다. 그중 구조라 해수욕장이 눈에 띄는데요. 모든 지수가 매우 좋음을 보일 뿐만 아니라 해수욕 바로 옆에 있는 구조라항에서는 관광 유람선도 탈 수 있다고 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추억 쌓기 좋겠습니다. 이어서 깊고 푸른 바다 동해 남부입니다. 모든 해수욕장이 파고가 영 점 일 미터 이내로 잔잔하고 바람도 초속 사 미터 이내의 산들바람이 불어 기분 좋은 해수욕 되겠습니다. 그럼 동해 중부는 어떨까요? 어디로 가셔도 좋은 지수지만 화진포 해수욕장으로 가신다면 수온이 십칠 도가 예상돼 물놀이 전 준비 운동을 꼼꼼히 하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주입니다. 모든 해수욕의 지수 좋음 이상을 보이는데요. 바람도 약하고 파고도 영 점 사 미터 이내로 일어 해수욕 즐기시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이번 주말은 전국 곳곳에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는 만큼 무더운 날씨를 대비해 수분 섭취 잘해주시고요. 안전하게 해수욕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수욕 지수였습니다.